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더워. 에어컨 켜야겠다.
저요? 저 위도우 진짜 안 하는 사람인데. <laughs>
어.
오늘 빠데랑 뭐 오늘 한 맥크리 팟찌는 개뽀록이거든요.
뭐야?
이나 들어와.
나 통화하느라고 못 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laughs>
엄마의 일은 끝나는 법.
지금 리비 girlfriend한테 갔고 저아가 내 자리 들어갔어.
나 뭐 해야 돼? 나 딜러 아무거나 해도 되나?
어, 그럼 뭘 하면 될까요 제가?
모그가 일로 해.
네.
안아줄까?
상관없음, 상관없음. 하고 싶은 거 하셈.
나 장실 좀 한번 갔다 오고 싶은데 PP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나?
음. 헐.
Thank you.
<clears throat> 오케이.
예, 참고 해야죠. 어, 가셨네.
아니야, 노약 그 배려.
인정, 인정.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laughs> 아, 이 나쁜 놈아.
<laughs>
동조하지 말라.
야, 너가 나쁜 거지. 너가 이니시 걸었는데.
니가 제일 나빠. <laughs>
아니지, 이니시가 제일 나쁘지. 나 그 생각조차 못했다니까.
아니, 동조한 녀석이 나쁜 거지.
아니야, 아니야. 이니시가 제일 나쁘지.
<laughs>
아! 아니야, 어차피 클리님 내전 잘 안 봄.
<laughs> 맞아.
<laughs>
맞아.
뭐라고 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윤 오빠 대인배라 그런 걸로 안 삐진다고. <laughs>
게임으로는 삐져.
어, 맞아.
맞지?
게임에서는 삐질 수 있어.
야, 이건 겐, 아.
어.
그래서 그런가 존나 압박 개심하더라. 아니, 이게 에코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진짜 너무 커.
나 근데 리장에서 실버호크 진짜 개물었는데. 아쉽다.
아, 난 트레이서 누구셨지? 그 자탄 펄스 생각하고 테드 죽였는데 던지고 갔어 이미.
난 몰라. 난 그냥 힐, 나는 그 리장타 힐만 한 기억밖에 안 나 그냥. 힐 기기가 된 것 같아.
내가 계속 와, 아나 개나 되는데 저거 못 잡아 이랬는데.
<laughs>
<laughs> 아나 진짜 개나 된다고.
내 포지션은 공격적이지. 아니, 나 3데스밖에 안 했어 리장타워에.
나 왔어.
확실히 좀 포커싱이 달라지긴 했더라.
어.
이 압박감이 달라.
노약자 왔다. 빨리 가자.
파이팅.
노약.
14초죠.
<laughs>
여기는 롱메이지 맵입니다. hitscan이 거의 7화를 차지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니 이거 모근님 딜러 한 번 더 하실래요?
2,
뭐하지?
이미 늦었습니다.
1.
<laughs> 늦은 것 같은데.
저격.
일단 저 one coin 할게요. 오, nice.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위도 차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위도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밀리아리 있네.
왼쪽에 보이는데?
뭐야, 설마 마우가야?
왼쪽에 트레요. 왼쪽 2층.
오케이, 컷. <laughs>
역행 빠졌어요.
우리 돼지 아파. 돼지야, 뒤로 와.
I am 너무 이따이 です.
<laughs> I am 실례예요. <laughs>
오케이, 컷.
정우 개피, 나이스.
나이스.
우가우가.
뭐야? 저 좌클릭만 땡길게요.
어, 잘 끌었다, 잘 끌었다, 잘 끌었다.
개피, 개피. 아, 까비.
까비, 너무 아깝다. 이거 마우가한테 1벤 해볼게.
저격수. 어설픈.
아비.
뭐, 다른 게 1벤인데? 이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일 주고 있어, 일 주고 있어, 일 주고 있어.
트레 역행 없음. 트레 개피. 오케이, 나이스. 트레, 역끌.
가라, 우리 돼지.
오케이, 나이스.
꿀꿀.
오케이, 컷.
정면에 위도.
아, 지금 이게 안 돼? <laughs>
메기 잡아. 메기 개피. 나이스.
까비 아깝다.
다 잡으라는 줄 알았네.
<laughs>
끌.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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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야.
아, 까비. 오, nice.
날 건드리지 마.
응애, 화물 미는 중.
뭐야, 어디서, 아, 저기 있었구나.
우리 돼지 죽지 마.
어 뭐야?
나 화물 민다.
오, 저기까지 갔는데.
아 벤처가 나 밀었어.
아기는 내게서 숨지
<laughs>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못해.
아직 화물 미는 중. 여기, 여기, 잼민이 온다. 잼민이 땅굴 빠졌다.
왜 우리 나노 어디 갔어?
나노, 나 돼지 줬어. 빨리 채워볼게.
<laughs>
<laughs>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
실벤이야.
와, 컷.
웃기끼야.
웃기기 죽여버려, 웃기기 죽여버려.
<laughs> 죽여버렸어.
어, 뭐야, 이거.
오, 개피.
아, 진짜 개사기캐.
예, 컷.
저기 죽어? 이렇게 케어했는데? 아.
아이고, 저격수.
겐지 1 한 번만. 겐지 1 좀. 겐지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피, 개피. 예, 컷.
나 죽어, 죽었어.
이런 난관을 기다렸지.
제 라인 터졌다.
우리 없어. 저, 뭐야, 아무야.
<laughs> 죽어야 될 듯.
죽어, 빨리.
<laughs> 오케이.
<laughs>
<laughs> 아,
<coughs> 웃기끼 빠졌고, 힐러궁 있을 텐데, 상대.
오, 깜짝아. 아니, 위도우가 아니라 내가 죽을 뻔했네.
아기 도사리고 있어.
뭔가 윈스턴 계속하면 나도 바꿔야겠다.
마오가 들어가는 거 빠졌어요.
와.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위도 궁이야. 다들 머리 숙여.
네.
잼민이가 나 문다.
네.
정면 위도.
정의의 향기가 나네.
네.
힐 밴이야, 우리 돼지. 이제 아니야.
오케이.
야, 나 죽었어.
오케이. 지금
맥이 궁 빠짐.
컷. 오케이. 아, 이거
우리 궁 많다.
아이고.
<laughs>
우리 탱커 없어. regroup해.
맞아요.
겐지 1벤이야. 오케이, 우리 궁 배분.
오케이.
아기는 내게서 숨지 못.
이거 겐지 뽕건 먼저 가자.
확인.
윈스원.
오케이, 컷.
잔다.
안 된다.
오케이, 나이스.
발굴 빠졌다.
근데 내가 뭐
발굴
개피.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laughs>
잼민이 개피.
이거 뒤에서 처리할 수 있어?
잼민이
내가
내가.
개피.
가줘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잼민이 개피인데.
어,
아, 이거 나 죽을 것 같아서 준 건데 안 죽었어.
잼민이 저기로 넘어간다.
그러니까.
그냥 해. <laughs> 그냥 해.
아이고. 아, 아나가 막아버렸다, 내 구슬.
아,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한 대만 쳐줘, 누가.
오케이. 와, 이거.
잔다, 잔다, 잔다.
하나, 둘, 셋.
이게 봐라.
나 1점.
미안, 재우느라고 못 봤다.
세상엔 아직 영웅이 필요해. 코끝을 스치는 중.
어우. 못 맞추지롱, 못 맞추지롱.
오케이, 컷.
안 돼, 힐 밴이야.
<laughs>
돼지야, 나와.
오케이. 와, 이거.
호빵 깨줘.
와, 오케이. 어, 무섭다.
제어봄, 제어봄, 제어봄!
어?
재웠는데.
아!
아, 재웠는데.
<laughs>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어디였어.
<laughs> 진짜 다 개피!
오케이, 컷.
둘 다 개피. 제발, 잡아줘.
아, 벤처는 개피 안 했어.
아, 들어갔어.
까비.
아, 재웠는데 누가 깼냐. 빨리 이식 제거해.
뭐야.
아.
<laughs>
<clears throat>
<laughs> 엎드려. <laughs>
오케이, 컷. <laughs>
잼민이 위에 있다.
영웅, 모두의 길을 밝혀줘!
또 재움, 또 재움!
이거 깨워, 이건 깨워, 이건 깨워.
오케이, 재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잼민이? 이거 노페야, 노페야, 응!
나 따라해.
이거 파이브 뽕됨.
아,
잼미 짤.
힐 밴 빠졌어 상대.
힐 밴 빠진 거 확인.
지금 줄래? 지금 줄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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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악인은 내게서 숨지 못.
아나 저 아나 개피. 오케이, 아나 컷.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케이, 이거 안 오면 끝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종료.
잼민이 컷.
나이스.
점수 3대
<laughs>
아이 도발 이거 맞아 이거?
공수 변경.
아, 친하니까 괜찮아.
<laughs> 아 참.
아, 근데 이번 판 너무 놀면서 했는데 <laughs> 너무 재밌게 했다.
어 너무
밀라온 왔다.
<clears throat> 뭐하지?
안아줄까?
이번엔 수비공이나 하나 해야겠다.
오케이.
언제나처럼 자유를 향한 한 발.
이 시간만.
아나 너무 피곤해.
<laughs> 다들 직장인이라 노페 중독은 아니지만. <laughs>
조화 속에 있어.
<laughs>
돈 많이 주는 건 좋은데 출장 좀 그만 보냈으면 좋겠어.
나한테 적선해주라.
<laughs>
<laughs> 돈 많이 번다며. <laughs>
일단 공기업 들어오면 할 수 있음.
5, 4, 3, 2, 1.
회사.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소데스가 트레이서가.
겐지 있는 것 같은데?
적이
어우.
오,
화물을 밀고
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와, 한조인.
나 트레 오른쪽 본다. 파이브씨 왼쪽으로 나와요.
아 좋아 달아났어.
호빵 나와, 호빵 나와. 우리 겐지자.
어 우리 괜찮다. 나이스! 오 힐 밴 빠졌다.
감히 내
오, 나이스.
야 시그마 뭐야?
<laughs> 휴. 어어, 위험할 뻔. 오케이.
의문사 조심.
오케이.
여기 음파?
음파 음파 음파.
2층에 음파?
놈들을 화물에서 쫓.
누나, 누나 아나야. 누나 시그마 아니야.
<laughs>
<laughs> 동생이야, 동생. <laughs> 동생 맞나? 아무튼. 이거 우리 탱이 힐이 안 된다.
아, 개핀데 저거.
뒤에 물려가지고.
까비.
나머지 놈도 가져가겠어.
아, 그러면 나도 딜이 없어.
화물을
에이 나가!
탐스러운 먹잇감이야.
못 비빌라나?
나는 가는 중.
겐지가 비벼줘야 돼.
서로 얼마 안 남았다.
어, 성울 없고.
아기는 내게서 숨지.
인스턴 있냐?
중호나 너 뒤에 트레 간다?
아, 까비.
우리 시간 힐 좀.
겐지로 갔고.
아, 나 죽었다. 아나 없어요.
놈들을 화물에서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아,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아우, 존나 딸피.
스와트.
와, 궁 두 개를 써버려.
에이, 원숭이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이갈았다.
아이고.
내가 괜히 잼민이 컷 쳐가지고 오빠 빡쳤다. <laughs>
받긴 하잖아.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오빠 빡쳤어.
함께 헤쳐나가는 것.
어떡해.
우리 모두.
어, 뽕갱 가능.
오케이, 궁 빠지고, 궁 빠졌어요.
호빵 나와줘.
까비. 개피, 개피. 인스턴 개피. 아, 까비. 이게 안 되네. <clears throat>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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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어.
역전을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
아씨. 이렇게 해야겠다.
아, 죽었다.
어, 근데 많이 잡았는데?
오케이, 트레랑 그 키리코 밖에 있는데. 저도 이제 죽을게요. 이거 이러면 레킹
아니, 던졌는데 질풍참으로 사라졌어.
아이고, 펄스.
아, 쏘리. 나 누가 붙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피하면서 질풍참 썼더니.
가요?
이건 고치기 힘들걸.
호빵 깨줘.
2층 한조.
어, 뭐야. 오,
와, 우리 다 녹았는데?
머리 까였는데?
죽었다, 이거.
오이씨. <laughs> 5층이 당했네.
해놓고.
원숭이 궁 썼다.
재계산 중.
아우, 이거. 큰일 났구만.
안돼, 여기 지옥이야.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안돼.
우리 regroup 좀 하자. 한 명씩 계속 잘려가지고.
지원 고맙다. 여기까지다. 일단 하나.
천천히, 천천히. 다들 집중해.
어, 뭐야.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뒤에 윈스 있어?
힐 좀 힐 좀 겐지 힐 좀.
뒤에를 봐줘야 돼.
아, 우리 물리고 있었어.
아요. 나 방해. 아, 그치. 일단 저 공 쳤어요. 여기 키리코다.
근데 이거 내가 못 살겠다.
이거 계속 뒤로 가죠.
Regroup 해봐, regroup 해봐.
이거 계속 잘리면 안 되는데. 아이고.
아직
이거 마지막에 밀을게요.
근데
이르다고.
아, 이거 죽었다. 안 죽었다.
이거 나노 잠깐 아껴볼 수 있어?
좋다요.
오케이.
아, 미친.
나 나노 바로 보내줄게.
어서 가자.
아, 잘 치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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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그냥 들어보고 싶다.
아깝다.
까비.
아, 다 채웠는데.
2라운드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아니 화물 가서 한조 터트리고 왔는데 힐이 안 들어와서 보니까 다 물리고 있어.
저희 뒷라인 자꾸 트레랑 윈스턴한테 물리거든요.
내가 트레를 계속 봐줘야겠네.
네.
이거 그냥 안 들어가고 뛰는 거 봐줘도 될 것 같아.
언제나처럼 자유를 향한 한 발. 이번 임무와 유사한 작전에 투입된 적은 있어?
저번 주에 친구들이랑 하시모토의 파티보트를 가라앉혔어요.
없다는 거네. 하.
이제 가야 한다. 자, 그럼 이번 임무를 시작해 보시죠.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브리기테 있다.
남은 시간 60초.
여기 윈스턴 윈스턴.
2층 트레?
그래, 역행 없고.
겐지 힐 한 번만.
음파 잘 받았어요.
윈선 까비. 오케이.
어, 나이스 컷.
이거 다 재정비. 저 5초 뒤에 뜰.
시간 30초.
뭐야, 누가 붙었어? 오케이, 한조 볼게요. 어, 저 빠졌어. 힐 좀.
남은 시간 10초.
알갈.
오케이, 저 다시 아나 쪽 볼게요.
아, 잘렸다.
아나 개피. 아, 까비.
아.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까비.
희망마저 없앨 수 없어. 3라운드 종료. 점수 3대 3. 공수 변경.
막을 수 있으려나?
안녕, 종장씨. 왕국을 구할 시간이야. 저번에 네 앨범 들어봤어.
마음에 들었어?
베이스가 좀 부실하달까. 다른 소리도 들리던데.
다음엔 베이스 좀 키워볼게.
어디요?
빨리 움직이자.
2층이요. 오케이.
근데 우리 화물 너무 짧아서.
다리로 들어가? 그냥?
그래서 여기서 하는 거 아님? 응. 그래서 여기서 한 번에 덮치고 잡고 가려는 거 아니야?
오케이.
5,
신호 주시면 바로 shift 켤게요.
3,
네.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리고 오케이, 하나 컷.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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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오케이, 하나 컷. 오케이, 키리코 컷.
내기만 했어.
오케이. 윈선 컷.
이건 한 번만 봐줘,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다시 뺨. 네, 다시 2층. 오케이, 오케이. 한조 확인.
화물이 이동하고 있어요. 막아야 해요.
라인.
라인 나왔다.
여기.
오케이, 컷.
라인온, 라인온.
오케이, 오케이.
상대 라인온. 피하네.
오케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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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진짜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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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라인 개피. 오케이, 컷. 한조 컷. 다음.
나 케어 한번 되나?
루시우도 원일 것 같은데.
루시우.
뒤에
아, 오케이.
2층 자리 잡을까?
<clears throat> 울베 틀에 있어.
오케이, 2층. 2층.
바로 나옴, 바로 나옴, 바로 나옴. 파르시.
상대도 그거예요. 그 뭐야? 어, 뭐야 얘.
나이스.
와, 나이스.
내가 헤드 맞췄어. 내가 헤드 맞췄어.
오케이, go go. 오케이, 컷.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저 피 없어서 피 좀.
익혔어요, 익혔어요.
오케이. 다음 트레. 트레 역행 없고. 아, 오케이, 오케이. 빠져, 빠져. 다 들어가.
2층 탔어요.
오케이. 아유, 아유, 까비.
아, 비트 못 받았다.
나도 구슬 던졌는데.
오케이, 저 궁 있어요?
6초인데. 여길부터 깔아.
아직 안 탔어.
오케이.
나이스. 루시원, 루시원.
루슈, 루슈부터 루슈. 루슈 컷. 오케이, 다음 메르시, 메르시.
여기 파라개피.
오케이. 다음 뭐, 트레, 땅에 있는 거 보자. 트레 역행 없고.
루시반.
오케이, 루슈, 루슈. 오케이, 다음, 루슈, 루슈 계속. 아, 까비. 아, 부활한다, 부활한다. 메르시 꽂았어요. 메르시 개피.
아, 나 죽었다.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 이거 왜 이렇게 포커싱이 안 되냐.
아, 아깝다.
아,
내 진짜 아깝다.
최고의 플레이.
까비.
그거 할까? 뭐였지 그거? 밀기맵?
콜로세움?
콜로세오?
아니면 소방서? 미드타운? 아, 근데 미드타운 너무 빡세. 킹스로드. <laughs>
왕의 길 할까 왕의 길?
아, 한 번.